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소식으로 찾아왔어요. 최근 한일전에서의 패배가 한국의 FIFA 랭킹 유지의 기회를 위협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지난 칠월 대한민국 대표팀은 일본과의 최종전에서 아쉽게도 영 일로 패배했어요. 이 경기는 이천이십오 동아시아축구연맹 E-1챔피언십의 일환으로 열렸고 우승컵을 놓치는 아쉬운 결과를 가져왔죠. 현재 한국은 FIFA 랭킹에서 이십삼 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일본전 패배로 인해 랭킹 포인트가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미국, 멕시코와의 경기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도 이렇다니 안타깝네요. 이번 패배는 단순한 경기 패배가 아니에요. FIFA 랭킹 산정에 치명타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며 다른 팀들과의 격차도 더 줄어들 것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어요. 이는 한국 축구의 미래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일본은 A매치에서 한국과 비슷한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동아시안컵에서의 결과가 랭킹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어요. 결과를 주의 깊게 봐야겠습니다.